이 시간에는 큰 축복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들 눈앞에 큰 축복이 다가왔습니다. 그 축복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사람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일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축복을 받는 일 중에 하나가 성전 건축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의 전라남도 무안군 청계면 고대리 작은 마을에 돌로 잘 지은 예쁜 교회당이 있습니다. 가난한 시골 사람들이 섬기는 교회가 그런 예쁜 성전을 건축하는 데는 신앙심이 깊은 한 처녀가 정성어린 헌금을 드렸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 교회에 시집갈 날을 정해놓은 한 처녀가 있는데 성전 건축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며 바라던 중에 성령의 감동을 받고 자신의 머리카락을 잘라서 장에 내다 판 돈으로 성전 건축 헌금을 바쳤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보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걱정이 되어서, 아니, 시집갈 날이 임박했는데 머리카락을 잘라 팔아버리면 어떻게 하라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녀는 시집가는 것보다 하나님의 성전 건축이 더 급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후 그 교회는 돌로 아름다운 성전을 완공하였고 그 처녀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스스로 거하시는 거룩한 장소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그의 백성 가운데 오셔서 임재하시는 성소입니다. 예배가 성도들의 제1의 의무인 것과 같이 성도는 하나님과 그분의 영이 거하시는 성전 예배당을 건축하는 것도 큰 의무입니다.
빈번하게 행해지는 예배 때마다 사람들이 모일 장소를 위해서 성전은 꼭 있어야 합니다. 지구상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가장 많이 받는 민족은 유대인들입니다. 그들이 인류 역사상 민족적으로 그토록 세계 인류 가운데 가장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받는 것은 그들의 조상들이 인류 역사상 가장 먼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이 아니더라도 이 세상에서 성전을 건축한 나라와 백성들은 모두 하나님의 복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을 건설한 청교도들은 신앙의 자유를 찾아 대서양을 횡단해서 아메리카 대륙에 상륙했을 때 가장 먼저 성전을 짓고 학교를 짓고 그 다음에 자기들의 살 집을 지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부강한 나라가 되었으며 계속 번영을 누리며 세계의 모든 나라와 민족의 머리가 되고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성전 건축 공사를 태만히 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질책하는 동시에 성전 건축을 빨리 하라고 독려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전 건축에 기쁨으로 임하는 자는 심은 대로 풍성한 열매를 거둔다고 했습니다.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고 좋은 것을 심으면 좋은 것을 거둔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성전 건축을 포기하거나 태만히 하는 자는 하나님이 그들에게서 떠나시고 그러면 씨앗을 뿌려도 수확이 없다고 했습니다. 힘써 농사를 지어도 폭풍과 곰팡과 우박 때문에 결과적으로 농사가 실패되어 열매를 거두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성전 건축을 기피하거나 태만히 한 자들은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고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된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전 건축을 기피하거나 태만히 한 자는 아무리 돈을 벌어도 남아 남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우리 새소망의 교우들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온 정성과 힘을 다해서 원주민 샬롬교회와 마더 메모리얼 채플 성전을 건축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완공을 눈앞에 둔 채 마지막 마무리 공사에 진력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하나만 지어도 하나님의 복을 받는데 우리는 지금 두 개의 성전을 짓고 있으니 하나님의 축복을 갑절로 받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새소망의 권속들에게 원주민 샬롬교회 성전 건축과 어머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드리는 예배당 Mother Memorial Chapel 건축의 기회를 주신 것은 우리 생애 최고의 축복의 기회인 줄 믿습니다. 기회는 여러 번 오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이 성전 건축 공사를 위해서 우리 교회 당회가 건축위원회를 구성하고 각자 책임을 분담하게 한 것은 특별한 축복을 여러 사람이 고루 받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을 소명하시고 선택하신 결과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당회장, 건축위원장, 건축설계, 감리, 감독, 공사, 시공 담당자는 물론 건축위원 장로님들과 이 일에 힘을 모아 협력한 새소망의 권속들은 성전이 완공되기까지 계속 정성과 힘을 들여 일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불평불만이나 원망을 하지 말고 간절히 기도하며 정성껏 헌금하고 최선을 다해 힘을 보탬으로써 가장 아름답고 견고한 성전을 속히 준공하고 하나님께 봉헌식을 올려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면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샬롬교회 성전 준공 봉헌식 날은 6월 24일로, 또 Mother Memorial Chapel 성전 준공 봉헌식 날은 7월 8일로 정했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큰 축복의 날이 눈앞에 다가온 것입니다. 이 두 성전 건축에 유정의 밀을 거둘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모아 간절히 기도하며 정성과 힘을 아낌없이 쏟아 바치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기 바랍니다. 오는 6월 24일과 7월 8일은 우리 새소망교회 권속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날입니다. 이 날에는 새소망의 식구들이 어린아이들까지도 모두 축복받는 일에 참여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축복받은 날 놀러가는 계획 세우지 마세요. 그것은 축복을 차버리는 바보 같은 짓입니다. 놀러 가더라도 이 축복받는 날 지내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 날이 지금 눈앞에 바싹 다가와 있으니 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밤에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자기 집 하나도 못 짓고 가는 사람 많습니다. 이 세상에 목사, 장로, 권사, 집사 많지만 성전 건축하고 죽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특히 목사 중에도 평생 자기가 성전 하나 짓고 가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 브라질에 와서 성전을 여러 개 지었어요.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너 성전 잘 지니까 한꺼번에 두 개 지어라. 그래서 두 개를 짓게 된 줄 믿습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예. 내가 무엇이간데 이런 성전 건축을 하는데 앞장서는 목사가 됐다는 것. 여러분들도 감사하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이 두 개의 성전 건축에 마지막 정성과 힘을 쏟아 바침으로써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우리의 후손들까지도 대대의 하나님의 성전 건축자가 받는 복을 받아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생애에 큰 축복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며칠 안 남았습니다. 큰 축복이 여러분들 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축복을 일부러 피하지 마시고 그 축복을 덥석 끌어안으시기 바랍니다. 내 생애의 마지막 기회인지도 모르는 이 축복의 기회를 반드시 여러분들은 잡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 땅에